어, 내가 만만한가 봐. 한번 날라가 봐야겠어. 어, 괴물 모드를 끄고 이제 날라가 봐야겠다. 어우, 진짜 내가 가만 안 둬. 내가 업그레이드한 이 갈고리를 말이지. 너네들은 다 죽었어. 으으으으으아. 일단 문어 뱃속을 탈, 문어 뱃속에 탈출해보자. 어, 그래. 일단 우리는 임시 동맹이다. 알았나? 그래, 알았다. 이 조수. 이, 이, 그, 으, 오, 어, 예. 으, 뭐야. 세상이 원래 이랬었나? 너네들은 이제 죽었다. 안 된다. 여기 오면 안 된다. 도망치자. 일단 도망치는 게 낫겠다. 낫겠다. 나 먼저 간다. 너네들 알아서 잘해봐라. 이제 너만 남았네. 요이키텐카이. 무량공처. 무량, 요이키텐카이. 무량공처. 예시! 아니죠. 내가 어떻게 박사님, 박사님, 저는 어? 도, 원래 박사로 돌아가고 싶어요. 안 돼. 아니, 조수, 나 지금 온 세상을 다 지배할 수 있는데 뭐야? 나는 사실 박사님의 조수가 아닙니다. 납치해온 거잖아요. 맞지? 얘들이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박사님은 벌을 받아야 돼요. 으아, 아야, 내 머리. 이, 너, 너, 배신자. 진짜 배신자잖아. 어? 이 녀석. 감히 나를, 감히 나를 배신해. 어? 으, 으, 이, 진짜 두고 봐. 두고 봐. 내가 널 얼마나 위대한지 보여주겠어. 어, 둘이 뭔 얘기하고 있는 거야? 말해줄까?
우리들의 비, 비밀. 어, 말해줘. 아주 오랜 전. <laughs> 아주 오래전에 우리는 항상 놀고 있었지. 우리는, 나는 박사와 함께. 근데 박사가 이 연, 이 눈을 달고 이제 지배하러 가야겠다 하는 날이 있어. 어? 그날이 뭔데? 그날은 바로 이천십팔 년 오월 이십칠 일이었어. 어? 오늘 날짜랑 똑같네. 그렇지? <laughs> 박사님한테 안 돼요! 오월 이십팔 일에 안, 안 돼요! 이렇게 말했지만 된다고 했어. 새로운 생명, 생명체를 구해야 한다고 말이야. <laughs> 그래, 조수, 넌 가만히 있어. 니노 같은 쓰레기, 쓰레기 쓸모없는 녀석. 납, 흠, 내가 잘못 말했네. 납치? 아니, 내가 모집을 한, 한 것은 나의 잘못이라고. 그래가지고, 근데, 하지만, 실험체를 연구하다가 실패해가지고, 첫 화에, 감히, 감히! 이런 장면 기억나지? 어, 기억나. 그 장면이, 푹, 실패, 실패. 이렇게 해가지고, 내 실험체가, 감히, 감히! 으, 이렇게 첫 화에서 이렇게 등장하게 되었어. 그리고 회수에서 실행되는 날, 너네들이 왜 순간이동됐는지 알아? 순간이동된 이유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너네들은, 어? 너네들은 박사, 정체불명의 포탈에서 편지를 주면 치킨을 준다고 했었나 안 했었나 기억이 잘 가물가물해. 어, 맞아. 편지에서 여기 들어가면 치킨을 공짜로 받을 수 있습니다 해가지고 들어갔었어. 그렇겠지. 형, 그 유혹에 넘어가지 못하고 차마 너네들의 실험실에 박사가 가두게 돼 있었어. 그리고 거울을 확인해보니 우와, 내 모습이 왜 이래? 이렇게 하고 왜 너희들 도와줬는지 알아? 그나마 너희들 제일, 제일 오래 살아남으려고 그러는 거야. 용용용용, 이제 알겠지? 어, 이제 알겠어. 이제 알겠지? 이제 알겠어. 어우야.
지금 박사가 지금쯤이면 어 갑옷을 만들고 있겠다. 어떻게 알아? 갑옷을 만들고 있잖아. 그 여기 저 옥토퍼스에서 옥토퍼스 이팔삼에서 떼야지. 부품을 부품을 떼야지. 부품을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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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어우, 안 떼지네. 어우야, 안 떼져. 에이, 안 떼지네. 어떻게 쓸 방법이 없어. 어, 힘들어. 어, 나한테 좋은 방법이 있어. 이리 와봐. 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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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다. 뭐? 그 방법을 쓰자고? 그 방법은 좀 아니지. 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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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다. 알았어. 하지만 옥토퍼스, 옥토퍼스의 힘은 너무 강력하잖아. 옥토퍼스 다리는 한, 항상 고철로 되어 있, 털의 주인의, 털의 주인의 고철로 되어 있는데 어떡해. 알았어. 으, 삽을 준비했어. 이제 이걸 어쨌든 하면 된다 이거였는데, 야, 너 비켜봐. 알았어, 비킬게. 착착착착 깡깡깡깡깡깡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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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깡깡깡깡깡. 어, 엄청 강력한데 이거? 뭐가? 빠빠빠빠 용용용 용. 오, 내 삽이 부러졌어. 어떡하면 좋지? 에휴, 이 옥토퍼스를 다루는 수밖에 없어. 이 옥토퍼스에 이용당한 이 옥토퍼스에 다루는 수밖에 없어. 그렇다는 것은 어, 그럼 엄청 단단하다는 소리네. 그럼 나 먼저 들어갈게. 너네들 같이 들어가. 이야, 뿅. 으, 힘들어. 왜 여기에 문어 한 대가 있는 거지? 야, 다시 튕겨졌어. 예, 일단 들어가야겠다. 나도. 어, 튕겨나왔네. 또 용용용용 뿅. 나도 같이 가. 용용용용 뿅. 여기에 이게 있었어. 이 합격이라고 우리가 말했었어. 아, 맞아. 어, 그랬었어? 와우. 아, 박사랑 박사랑 박사의 형이랑 왔으면 조, 좋을 것 같았는데. 맞아. 너무 심심, 너무 슬퍼. 일단 나가는 방법을 찾았어. 예, 뿅. 나도 간다. 너네들 잘 놀고 있어. 여기에 공도 있고 엄청난 거 있어. 우리는 놀다 올게. 그래. 용. 잠깐만. 이렇게 해서 드르륵 삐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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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짜자. 삐삐.
뭐야? 뭐, 뭐야? 지금 이게 왜? 어, 뭐야? 옥토퍼스가 고장 났어. 이거, 이거 자폭 버튼이야. 예, 자폭 버튼은 누가 눌렀어? 내가 눌렀어. 왜 눌렀어? 왜 눌렀어? 어, 궁금해서 한번 눌러봤는데 지가 혼자서 자폭을 하다가 터졌어. 아니, 그거 누르면 안 돼. 완전 위험한 버튼이야. 에이, 에이, 이거 어쩌지? 그러게 어쩔까? 뭐하긴 뭐지. 다시 고치면 되지. 이거 부품 엄청 구하기 힘들어. 완전 구하기 힘들어. 바다에 있는 바다에 있는 한, 어, 뭐라고 해야 되지? 바다 식인, 식인 그거 어쩌고 저쩌고를 해독해야 되는데, 그걸 잘 모르겠어. 아, 그거 말이야. 식인 기, 식인, 식인 상어의 깃털? 아, 그거 나한테 있어. 뚝딱 뚝딱 뚝딱. 어, 근데 한, 한 털이 부족하네. 음. 다 고쳤어. 아니, 야, 이걸로. 헉, 와우. 근데 회로들은? 아, 깜빡했다. 회로들은 안 고쳤어. 한편 박사는 이 다들 배신만 했고. 예, 이 녀석 다들 배신만 했잖아. 나도 혼자서 만들어야겠다. 그리고 완성이다. 하하, 완성이다. 여기까지만 뜯어주면 뜩뜩뜩뜩. 완성이다. 내 신형, 신형 로봇. 나의 신형 로봇. 이브렌탈 V 가자. 이야! 오! 마음대로 조종할 수 있는데, 마음대로 조종할 수 있는데. 어, 뭐야? 마음대로 조종할 수 있구나. <gasps> 완전 조종하네. 초음파도 내네. 와우, 초음파도 엄청나게 쏘면하네. 와우, 작게 해야겠다. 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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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 이걸로 한번 싸워보자고. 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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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 마음의 준비는 다 하고 싸워보는 거야. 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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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